안녕하세요. 날개의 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들 모두 잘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모처럼 만에 만난 가족 친지분들과 또 아쉬운 이별의 시간도 겪으셨을 텐데요. 그래도 어, 마음만은 늘 가까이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어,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힐링하실 수 있는 시간 되시라고 저희 날개다육의 아이들 가격을 준비, 아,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풍성한 한가위만큼이나 풍성한 아이들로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영상 속 아이는 레몬로즈 금군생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두 정도 되는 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레몬로즈 금군생 아이들, 얼굴 하나하나 화사하게 금 정말 잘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최근에 농장에서 데려온 아이들 아니고 저와 함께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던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오늘 이 레몬로즈 금 오두 군생 한 몸 아이들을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어, 저희 매장에 처음 입고됐을 때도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묵혀진 아이들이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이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애기애기한 아이들 아니니까요. 어, 예쁘게 심으셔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키워진 레몬로즈 금군생, 정말 화사하게 금기가 얼굴 하나하나 잘 들어가 있는 아이들로 준비해봤습니다. 레몬로즈 금군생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단품으로 구성된 아이들입니다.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오리지널 코델리아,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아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큼지막한 아가도 달고 있어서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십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는데요. 팔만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얼마나 여름을 건강하게 보냈는지 이렇게 물듦이 정말 화사하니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더 맑은 바디와 함께 빨갛게 정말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그런 아이죠. 명품 코델리아 오리지널 아이, 판매 가격 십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됩니다. 요 코델리아는 워낙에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입니다. 어, 농사를 짓는 농가도 많지 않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머리 하나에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몇십만 원 호가하는 그런 아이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다니는 농장에서 정말 착하게 이 아이 내어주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득템 찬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 오리지널 기비입니다. 요 아이 요렇게 입장수도 많고 로젯도 예쁜데 더더군다나 요렇게 아가도 하나 또 열심히 품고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즘 일교차가 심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손톱에서도 벌써 명품의 호스가 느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을이 깊어질 때쯤이면 유난히 입장도 짧고 통통해지면서 정말 멋진 포스를 자랑하지 않을까 싶네요. 맑디맑은 바디를 자랑하는 오리지널 기비, 요 아이는요 판매 가격 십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역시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중품 정도 사이즈인데요. 사이즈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오리지널 기비 판매 가격 십만 원에서요 어, 팔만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기비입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특대, 특대품 사이즈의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굉장히 멋진 바디를 지닌 그런 아이예요. 입장도 굉장히 맑아서 이 아이들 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멋진 포스를 자랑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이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오랜 묵둥이 다이아몬드 베라 아이를 특대품, 어, 특대품 사이즈이지만 가격 또한 특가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판매 가격 삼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준비해봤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거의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어, 그야말로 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성비, 가심비 최고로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어, 이 아이가 얼마나 예뻐질지 저도 무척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인데요. 사실 제 욕심 같으면 이 아이 판매하지 않고 제가 품고 싶은 그런 욕심이 가득한 그런 아이지만 사심을 내려놓고 여러분들께 특가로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삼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다이아몬드 베라, 이번 기회에 이 멋진 대품 아이 한번 품어보시면 어떨까요? 다이아몬드 베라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삼만 오천 원이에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오 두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어, 한몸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했어요. 다만 안타깝게도 수량이 많지 않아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섯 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슈가베이비는 물듦이 어, 그야말로 정말 이름만큼이나 달달하게 사랑스럽게 물드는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이 워낙 사랑스럽고 예뻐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어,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슈가베이비 오, 육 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어, 정말 물드는 모습이 가히 어, 달달한 연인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아이라서 물드는 모습이 어, 한껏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슈가베이비 수영도 예쁘고요. 얼굴도 많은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는 홍등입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 수도 많고 얼굴도 이렇게 야무지게 형성된 홍등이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어, 제가 볼 때는 이 홍등의 가격이 지금 가격 형성이 되는 과도기인 것 같아요. 요만한 사이즈의 아이들이 농장에서 어떤 데는 사만 원 이상 판매할 수 있도록 나오고 어떤 데는 삼만 원 이상 판매할 수 있도록 나오고 하는데요. 오늘 입고된 요 아이들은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아마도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홍등의 가격이 전국 최저가가 아닐까 싶은데요. 가격이 착하다고 해서 애들이 사이즈가 작다거나 어, 로젯이 예쁘지 않다거나 하지 않고요. 가격 또한 착하지만 로젯이라든가 입장 수도 많아서 그야말로 최고의 어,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입장 수 많고 로젯도 예뻐서 그야말로 만족도 최고로 높은 그런 아이일 것 같습니다. 빨간 물듦이 정말 예쁜 이름만큼이나 빨갛게 물드는 홍등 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홍등입니다. 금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영상 속 아이들은 마리아 금이라는 아이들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입장 하나하나 금 잘 들어가 있고요. 입장 수도 많고 로젯도 풍성하게 형성된 마리아 금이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혹시 다육 금을 키우셔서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요 가격에 이 마리아 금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싶나, 어, 어, 어떨까 싶으네요. 어, 입장 하나하나 금도 잘 들어가 있고, 어, 제가 농장에서 데려온 지 이, 삼 주 정도 지나니까 얼굴도 굉장히 또렷또렷해지면서 굉장히 예뻐지기 시작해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마리아 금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어, 시간이 지날수록 금이 더 선명해지는 게 정말 멋진 아이로 클 수 있을 것 같네요. 마리아 금 시중가보다 굉장히 착하게 입고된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삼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려요. 마리아 금입니다. 피치생크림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머리가 육, 칠 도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피치생크림 한몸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요 피치생크림은 요렇게 동글동글한 로젯이 굉장히 한 송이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인데요. 요렇게, 어, 육, 칠 두 정도로 되어 있는 한몸 아이들이다 보니 마치 부케가, 부케 꽃다발 같은 그런 모습을 연상시키고 있네요. 정말 빨갛게 꽃처럼 예뻐지는 너무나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이 피치생크림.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프릴의 한 종류인데 프릴 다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이 피치생크림은 모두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신다는 얘기겠죠. 오늘 이 피치스앤크림 동글동글한 수형의 부케처럼 예쁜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 수도 많아서 정말 가을이면 여러분 다육 정원에 한 송이 부케 꽃다발이 앉혀지지 않을까 싶네요. 피치스앤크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간츠 소개시켜드립니다. 요 간츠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모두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 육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인데 오늘 요 아이들 오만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이 간츠 같은 경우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은 바디와 함께 빨갛게 물이 드는 특징이 있죠. 더더군다나 잎장은 짧고 통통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러움이 가득한 그런 아이입니다. 워낙에 몸값이 나가는 창의 한 종류여서 많은 분들이 품고자 원하셨을 텐데요. 오늘 이 군생 아이를 정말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판매 가격 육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는 오리지널 간츠. 이 아이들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하나하나 야무지게 잘 만들어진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츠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아, 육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요번 영상 속 아이들은 오리지널 도감마리아입니다. 이 도감마리아는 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진 다육이 중에서는 가장 예쁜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굉장히 거만하면서도 귀한 아이죠. 오늘 이 오리지널 도감마리아를 농장에서 정말 착하게 내어주셨어요. 어, 요 도감마리아 나오는 농장이 최, 어, 앞으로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고 해서 굉장히 착한 가격에 저희에게 내주셔서 오늘 여러분들께 착한 가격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리고요. 어, 만 이천 원대 이 도감마리아를 만나실 수 있는 행운이 이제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보여지는 수량 모두 수진, 소진이 되고 나면 더 이상 이 가격에는 판매가 어려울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보시면, 어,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해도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오리지널 도감마리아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도 멋진 아이들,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도감마리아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탈론이라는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날렵한 손톱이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오리지널 탈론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요 탈론 역시 요보다 조금만 사이즈가 커지거나 아니면, 어, 이 화분이 아니고 조금 더 큰 화분에 이렇게 옮겨 심어지게 되면 판매 가격이 이만 원 이상 호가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농장에서 분갈이 하시기 전에 데리고 왔기 때문에 판매 가격 만 원에 거의 반값이죠. 반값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 탈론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입장 수도 많고 로젯도 촘촘하게 잘 형성되었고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정말 멋진 그런 아이입니다. 오리지널 탈론 빨간 물듬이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이고요. 어, 요 날렵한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니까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만족스럽지 않을까 싶네요. 탈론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피델리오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피델리오 중품 이상 사이즈 아이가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요 피델리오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듬도 예쁘고 로젯도 예뻐서 다육을 좋아하시는 많은 매니아분들 사이에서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아이죠. 오늘 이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긴 피델리오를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제법 짧고 통통해진 입장이 어느새 이 아이들 온몸으로 가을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뒷입장부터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네요. 피델리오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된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물듬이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면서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죠. 많은 분들이 이 피델리오 품고자 하셨을 텐데요. 오늘 요 사이즈 좋고 로젯 예쁘게 형성된 피델리오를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피델리오입니다. 먼로철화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올 가을 가장 핫한 아이 중에 하나이가 요 먼로철화라고 하네요. 어, 농장에서도 요 먼로철화가 요즘 귀한 몸이 되셨다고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요 먼로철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삼만 원에서요 이만 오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알맹이 큰 그런 철화가 아니고요. 제가 노숙을 하면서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운 아이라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입장도 작고 통통합니다. 어, 더더군다나 정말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들이라서 어, 성장 세력 또한 좋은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먼로철화 야무지고 사이즈도 좋은 그런 아이를 판매 가격 삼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어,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오늘 제가 어, 매장으로 이렇게 들여놨더니 다른 아이들과는 조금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노숙의 힘이 정말 다육 물들이기에는 최고이지 않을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어, 사이즈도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 대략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먼로 철화, 어, 철화 엮임도 좋고 수형도 너무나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등이 굽어야 등이 이렇게 선다고 하죠. 철화들은 등이 서게 되면 정말 탄력을 받아서 성장 속도가 폭풍 성장을 하는 그런 성장 속도를 갖는데요. 모두, 등, 모두 등이 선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로철화 오늘 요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들 판매 가격 삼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 소개시켜드립니다. 먼로 철화입니다. 오리지널 달샤벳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얼굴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요. 어, 제법 입장 수도 많고 사이즈도 좋은 이 오리지널 달샤벳 깔끔하게 생긴 아이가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려요. 어, 요 달샤벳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름만큼이나 여성적이면서 물듬이 우아한 그런 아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이 달샤벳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예쁘고요. 입장 수도 많기 때문에 어, 금방 대품으로 크지 않을까 싶네요. 명품 달샤벳 오늘 정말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리지널 달샤벳 너무나 예쁜 아이죠. 오늘 만 원에 한번 품어가 보세요. 달샤벳입니다. 말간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얼굴 수가 대략적으로도 오, 육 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얼굴 많은 말간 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만 원, 어, 말간은 이름처럼 말갛게 그러면서도 핑크핑크한 물듬을 유지하는 그런 아이죠. 워낙에 말간 핑크로 예쁘기, 어, 핑크로 예쁘게 물이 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여성 여성한 느낌으로 고-, 좋아하시는 그런 다육인데요. 지난 봄까지만 해도 머리 하나에 만 원 정도 할 정도로 보-, 어, 가격이 있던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번 가을에 정말 이 예쁜 아이가, 그것도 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기 때문에 이런 군생 아이들 정말 예쁘게 키우시면 명품 못지않은 그런 만족도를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말간 오늘 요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멋진 손톱을 지닌 아이들은 레디쉬라는 아이입니다. 정말 손톱이, 어, 앙칼지면서 매력적이지 않나요? 오늘 이 레디쉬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려요. 어, 이 레디쉬는 굉장히 물듬이 고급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어, 한때는 원종 마리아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어, 어느 날부턴가 이 아이가 레디쉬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어, 이름이 바뀌어서 유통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원종 마리아 역시 마리아 계통에서는 가장 고급스럽기로, 어, 소문난 아이였기 때문에 요 레디쉬 정말 멋지게 크는 모습이, 어, 원종 마리아, 어, 그 아이의 피를 받아서인지 정말 멋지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레디쉬 원종 마리아라고 불렸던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손톱도 야무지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키우시기 무난할 것 같습니다. 레디쉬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세요.
멀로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오렌지 멀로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을 오늘은 팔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 준비했어요. 어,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한 데다 로젯도 촘촘하게 잘 형성이 되어서 올 가을 정말 어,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지 않을까 싶네요. 가을이 기대되는 오렌지 멀로 어, 오렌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입장 수도 많고요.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라서 어, 볼수록 예뻐서 저는 이 아이 지난 어, 저희 매장을 다닐 때마다 이 아이 자꾸 힐끔힐끔 쳐다보게 되네요. 제가 물론 멀로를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어, 멀로는 워낙 다육을 좋아하시는 분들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그야말로 수집하다시피 모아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늘 이 멀로 너무나 예쁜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소개시켜드립니다. 멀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들은 블랙 초코라는 아이예요. 이름처럼 어, 까망 시리즈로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전체적으로 까맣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데 가운데 생장점이 조금 더 까맣게 물이 들면서 젤리처럼 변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입니다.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젤리 젤리해져서 보석같이 빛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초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블랙 초코가 지난 봄까지만 해도 어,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이, 삼만 원 할 정도로 몸값이 좀 나가던 그런 아이들이었어요. 이번에 농장에서 정말 특가로 내어주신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번 기회에 이 블랙 초코를 한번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어느새 묵혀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가운데 생장점이 이렇게 벌써 어, 더 까맣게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가운데 생장점이 정말 젤리젤리해지는 보석 같아지는 날을 기대, 기대해 보면서 이 블랙초코 한번 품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토스카넬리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어, 이 토스카넬리는 이름이 굉장히 어, 유럽풍의 그런 스타일의 아이죠. 그런데 이 아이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이 정말 앙칼지게 매력적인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보시면 손톱이 그야말로 살아있는 다육이라 할 수 있는 토스카넬리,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토스카넬리 가격이 좀 많이 착해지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도 요만한 사이즈의 요만한 로젯을 지닌 아이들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이렇게 시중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요 토스카넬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입장 하나하나 손톱이 정말 야무지고 앙칼지게 살아있는 아이들로 구성해봤어요.
토스카넬리 가을이 되면 요 멋진 손톱이 더 앙칼지게 어, 매력을 발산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토스카넬리예요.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첼로라는 아이예요. 보시는 것처럼 잎장 수도 많고 로젯도 예쁜데다 손톱이 정말 앙칼지게 살아있는 요 첼로. 어, 요즘 이 첼로가 형광빛으로 물이 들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요 첼로를 찾으신다고 하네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가격 대비 사이즈 큼지막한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요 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보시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어, 가격 대비 잎장 수도 많고 로젯도 예쁘고, 예쁘게 잘 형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잎장 촘촘해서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어요. 첼로 워낙에 물듦이 예뻐서 이, 이맘때쯤 많은 분들이 이 첼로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잎장에 이 하얀 얼룩은 약친 자국이니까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 잎장 수도 많은 첼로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첼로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이면 어, 긴 연휴를 끝으로 일상으로 돌아가실 텐데요. 모쪼록 어, 새로이 시작하는 일상 어, 무탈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려고 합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